이 국경이 중국이고.
그렇죠.
그럼 거기 가서 우리나라 대사관을 찾으면 도와줘야 되잖아.
네.
그게 안 된다는 거지.
그렇지.
엄마가 이천십일 년도에 한국에 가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대사관에다가.
음.
그래서 저희 조선 사람입니다. 도와주세요.
음.
같은 민족이지 않습니까?
음.
좀 도와주세요. 우리 안전하게 한국을 보내주세요. 라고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음.
직접 여기까지 오셔야 되고요.
어.
오셔도 우리가 백 퍼센트 한국으로 보내줄 수 있다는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왜? 중국이랑 한국 대사관이랑 또 얘기가 오가야 되고 거기서 북송을 시킨다면 바로 북송이 되기 때문에 안전한 보장을 할 수 없습니다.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바로 끊었어요.
네.
왜냐하면 거기 가는 조차도 위험한데 거기 가서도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음.
황장엽 선생님 정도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유용성이 있어야 되는 거네요. 정치적인 유용성.
저는 구십육 년도에 탈출하자마자 중국 대, 북경까지 가서 음.
음.
대사관 찾아가 봤는데 대사관의 입장은 그거였어요. 우리가 여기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어.
중국이라는 거대한 나라와 지금 부딪혀 맞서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음.
그 여비를 쓰라고 오백 위안을 주더라고요. 그때 내가 나 인민군 대이고 정치망명이고 그거 여기서 아무 소용없다.
음.
그래서 내가 와, 이 저주나 먹어라, 이 X들아 하고 나왔던 기억이 나요.
음. 음.
그 후에 우리 이천이 년대 다루었지만 한민의 가족이 이제 그 대사관을 뛰어들면서 서해 대사관 붐이 나요.
맞아, 맞아.
그때 한국 대사관도 왁 들어갑니다.
네.
네.
국제학교를 들어가고 브로커들이 일부러 그쪽으로 유인해요.
맞아요. 독일 학교 막. 네.
이렇게 되니까 중국이 이제 작전을 펴는데 최소한 십 개월, 길게 이 년 못 나가게 해버려요, 그냥.
음.
너희 대사관 실컷 있어. 못 나가게 해줄게.
맞아요. 음.
그래서 거기에 있던 탈북자들이 일 년 있다가 그냥 미치겠다고 담 넘어서 다시 튀어나온 애도 있어요.
와.
한국 대사관에서.
미치죠.
그래서 대사관이 이제 그, 그나마도 안 되게 됐어요.
아.
아니 그럼 원래대로라면 이 중국에 있는 이 탈북민들이 어, 그 한국까지 좀 어떻게 와야 되는 거예요?
음.
아니 배나 비행기 타고 오는 건가요?
원래대로.
원래대로라면?
아, 원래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위조 신분을 만들어가지고 그 신분으로 여권을 만드는 거예요. 중국 여권을 만들어서 제주도행 이제 그 비행기 오르는 거죠.
어.
여행을 가는 거죠.
어.
가가지고 거기서 경찰에 이제 일부러 가요. 경찰서에 가서 아, 나 탈북민이다. 빨리 잡아가라. 이렇게 해서 잡혀가지고는 이제 그 사람들이 경찰들이 이 사람들을 국정원부터 하나원까지 이제 풀코스로 이제 인계 받는 거죠.
아.
이제.
인계해 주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들기도 하고 모든 탈북민들이 아, 내 가족을 이렇게 좀 안전하게 데려오고 싶다 이래서 저도 되게 아직 부모님이 부모님이랑 동생이 북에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데려오고 싶은 마음에 돈을 되게 많이 모으고 있는데 데려오고 싶어도 지금 현재는 브로커가 없으니까 삼 년째 계속 브로커를 구하고 있는데 아직도 못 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그 제주도 루트가 가장 비싸고 안전한 루트인 거예요?
네, 제일 안전한 루트죠.
음.
어.
근데 이것도 이제 코로나 이후에 못 하겠네, 아이티 때문에.
이제는 안 되는 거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일단 여권 자체는 만드는 게 굉장히 쉬워요. 위조하는 게.
음.
진짜 어려운 거는 이제 사증 비자 받는 거거든요.
그렇죠.
대사관에 가서 비자 신청하려면 신원이 확실해야 되기 때문에 도장은 꽝 찍어주는 건데 제주도 무비자예요.
제주도 무비자예요.
무비자예요. 제주도는 지금 무비자로 외국인들이 그 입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루트로 제주도를 이용하는 거죠.
아. 근데 이제 보통의 탈북민들이 다 비행기 배 타고 오면 얼마나
아,
음.
그렇죠.
그쵸.
근데 이제 초창기에는 몽골로 다 갔어요.
맞아, 순실이 형.
그렇죠.
음.
몽골이 최초의 루트입니다.
옛날.
음.
그런데 이때 고비 사막에서 얼어 죽고 굶어 죽고 목마, 뭐
맞아요.
아유.
목이 말라서 죽고 이렇게 사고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새롭게 나타난 루트가 제삼국 루트라는 것이죠.
음.
삼국 루트.